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를 위한 삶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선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알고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존감을 높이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자기관리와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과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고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목표와 꿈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원칙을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자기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과 관계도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 소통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지지해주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고 격려해줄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신을 위해 필요한 도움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삶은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자신을 모면하거나 부정적으로 대하지 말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주는 삶을 살아가세요. 자신을 위한 삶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첫걸음입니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요. 함께해요. 감사합니다.